우리가 아는 맛 알토란 전국의 숨은 고수의 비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리 났었잖아요.
난리 났지.
우와.
와.
대한민국 최고의 뜨거운 국물 맛을 제대로 맛보게 될 겁니다.
제가 먹어본 곰탕 중에 가장 순수한 맛을 자랑해요.
자, 이거 끝났다 진짜 이거. 와. 와, 진짜 진하다.
굉장히 풍만하다고 그래야 되나? 두 번째, 43년 전통의 오리탕집 사장님 모시겠습니다.
진짜 이런 맛 때문에 우리가 국물 요리, 탕 요리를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고소한 향이 확 올라와요.
제철의 미나리는 진짜 맛있어요.
계속 이벤트를 줘요. 알토란에서 저희한테. <laughs> 진짜 진해요.
노란 바구니가 이 오리탕을 좌우하는 거예요.